2020 도쿄올림픽이 23일 개막한 가운데 골판지 침대, 선수촌 시설에 대한 불편 등으로 논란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트라이애슬론과 마라톤 수영 등 야외 수중 경기들이 펼쳐질 예정인 도쿄 오다이바 해변의 수질 문제가 도쿄올림픽 개막 직전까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19일 호주 폭스스포츠는 오다이바 해변을 똥물이라 지칭하며 노골적으로 비판했는데요. 폭스스포츠는 똥물에서 하는 수영, 올림픽 개최지에서 하수 유출이 두렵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폭스스포츠는 이 기사에서 도쿄만의 수질에 대한 우려가 제기됐다라며 올림픽 종목인 마라톤 수영 선수들과 트라이애슬론 선수들의 우려를 초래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오다이바 해변 주변에서 악취가 난다라며 대장균의 위험성 수위도 높아질 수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폭스스포츠는 트라이애슬론 경기가 열리는 날인 오는 27일부터 도쿄에 많은 비가 내릴 예정이며 이로 인한 하수 유출 위험이 있을 것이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도쿄에 백년된 하수구가 빗물로 범람하면 물이 도쿄만으로 흘러들어간다라며 수질 오염 위험성을 지적했습니다. 이에 앞서 블룸버그 통신도 지난 14일 수개월 동안의 정화 노력에도 불구하고 올림픽 개막이 임박한 상황에서도 도쿄 야외 수영장에서 악취가 진동한다라며 오다이바 해변의 실태를 비판하기도 했는데요. 이어 2년 전인 지난 2019년에도 이곳은 국제 트라이애슬론이 정해둔 대장균 기준치의 2배가 넘는 수치가 검출돼 장애인 트라이애슬론 대회가 취소됐다라며 도쿄는 이후 퇴색된 이미지를 회복하기 위해 과감한 조치를 취했지만 수개월 동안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악취가 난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현지 매체를 인용해서 한 선수가 경기장에서 화장실 냄새가 났다라고 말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해당 외신의 비판들이 이어지고 있지만 일본 현지 매체는 반성은커녕 한국이 트집을 잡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17일 일본 매체 도쿄스포츠는 한국 언론이 도쿄올림픽, 트라이애슬론 등 경기장에 대해 맹비난했다라며 한국 매체가 또 트집을 잡는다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러면서 도쿄스포츠는 오다이바 수질 문제는 오래전부터 이어졌던 건데 한국이 이 문제를 괜히 올림픽 개막식 전에 다시 재조명한 것이라며 한일 관계에 다시 불꽃이 튀는 것은 아닐지 우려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